자, 풀포공 초격전 벌써 네 번째 공략인데 신차원, 퓨전, 포타라에 이어서 마인부덱으로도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사실 마인부덱 같은 경우에도 요즘 일판에서는 거의 사용을 안하는 덱이라서 그냥 눈요기 영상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 라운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력은 어, 확보가 잘 됐네요. 천 같은 경우에는 패시브 스킬로 체력 구슬을 무지개 구슬로 바꿔주니까 엘초베랑 궁합이 좋습니다. 사실 마인부덱 같은 경우에는 리더가 최초배인데 초배 말고 마인부 카테고리 리더는 마인부였으면 또 어땠을까 생각도 들거든요. 물론 마인부 카테고리 리더가 마인부였으면 덱이 완전 더 망했겠죠. 자, 채천크스로 힐봉 걸어주고, 자, 이번에 이제 체력 독성으로 다 나왔는데 어, 이 오천크스 쓰리 기력 열한 칸 맞추는 재미가 쏠쏠하거든요. 필살 모션이 다양하기 때문에 또 기력 열한 칸 맞추면 딜도 더 잘 뽑아내니까. 자, 최초배 같은 경우는 역속성이라고 해도 일반 평타는 뭐 간지러울 거고 딸기만 좀 조심하면 되거든요. 자, 역시 이렇게 오천크스 쓰리는 평타 데미지라도 상당히 아프겠죠. 아, 조금 아쉽네. 자, 사만, 어, 두 방, 사만. 그래도 지금 피통이 거의 오십만 정도 돼서 뭐 큰 피해라 보긴 힘들 것 같고, 첫 번째 라운드 뭐 무난하게 넘어갔고요. 두 번째 난이도가 조금 더 낮은, 자, 여기서 어, 기력이 음, 자, 이렇게 깨고, 자, 무지개 구슬 최대한 많이 깨주는 게 좋, 좋죠. 자, 이렇게 하면 거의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엘초베 선에서 마무리 되겠죠. 자, 마무리했고 세 번째.
자, 여기서는 최초배가 좀 도움이 많이 되겠네. 자, 반격을 무지막지하게 해줍시다. 문제는 이제 필살기를 좀 발동을 잘 하니까 첫 번째 턴에 거의 대부분 필살기를, 어, 안 쓰는 경우는 없더라고요. 항상 필살기를 쓰던데 이번에는 어떨지. 자, 근력은 때려봐야 분명히 죽이기가 힘들거든요. 자, 그래서 지능 먼저 공격을 해줬고, 특히 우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지금 쫄 중에서는 가장 강력하기 때문에, 자, 오천크스 쓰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기력을 열한 칸, 어, 잘 맞춰주고 있고요. 자, 이번에는, 어, 트랭이를, 어, 근력, 아, 그냥 엘초배로 기술 속성하고, 자, 그리고 근력, 공격. 자, 이러면 이제 마무리가 되겠죠? 어우, 용공. 근데 마무리는 좀 힘들 것 같은데, 역시 이래 되면 뭐 불필요한, 오우, 쓰리로 변신. 자, 마지막 라운드. 역시 필살기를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데, 뭐 마인부우 덱 같은 경우에도 피통이 상당히 큰 덱이기 때문에, 자, 또 열한 칸 맞췄고요. 어, 지금 연속 세 번 다 열한 칸 맞췄네요. 어, 처음인데. <laughs> 어, 나올 때마다 열한 칸 맞추기 상당히 힘들거든요. 어, 오랜만에 하는데도 지금 잘 풀리고 있습니다. 어우, 어우, 망했다. <laughs> 어, 완전 망했다, 이거. 와, 한 십팔만? 어, 그래도 십오만이네. 대부분은 뭐 한 십오만에서 십팔만 정도 깎이더라고요. 제가 뭐 몇 번 말씀드린 거지만. 자, 포타라 합체를 합니다. 자, 좀처럼 보기 힘든 포타라 합체. 포타라 덱으로 해도 거의 뭐 변신할 일이 없거든요. 오십 퍼센트 이하로 깎일 일이 거의 없다 보니까. 자, 지금부터 이제 끝났습니다. 이제 반격.
자, 반격딜 어마어마하거든요. 최초배랑 비교가 안되죠. 자, 바로 마무리까지. 자, 이렇게 해서 네 번째 덱, 마인부로도 어, 덱을 공략을 마쳤습니다. 저도 평소에 거의 안 쓰는 덱이라 간만에 하니까 재밌네요. 아무튼 풀포오공 초격전은 계속 다양한 덱으로, 덱으로 공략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